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쓸데없는 지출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예를 들어 담배를 피는 사람들, 재떨이 필요하죠. 아, 재떨이가 아니고 라이터 필요하죠. 라이터 사야 됩니다. 저도 이제 과거에 담배 필 때 보면 집에 라이터가 돌아다녔거든요. 왜냐? 자꾸 잃어버리니까 또 사고 또 사고 하는 겁니다. 담배 사면서 라이터 또 사는 겁니다. 담배값 한 4,500원, 라이터 한 1,000원, 5,500원. 뭐 이렇게 살다 보면 15만원, 20만원 날아가는 게 일도 아니죠. 뭐 담배 피고 냄새 나니까 뭐 껌도 산다, 아니면 뭐 향수도 산다. 뭐 그러다 보니까 부가적인 돈이 더 들어가는 거고. 또 뭐가 있겠습니까? 술 마실 때 안주 사야 된다. 편의점에 가서 과자 부스러기 사고 술 사고, 뭐 그러면서 이제 돈 좀 남으면 이것저것 좀 더 사는, 이제 그런 이제 습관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이 새게 만드는 거죠. 전기세, 뭐 수도세, 뭐 가스비, 뭐 각종 공과요금 이런 것들을 무디게 느낍니다. 크게 의식을 못하죠. 근데 크게 의식 못하는 것들이 이제 소소하게 돈 빠져나가면, 모이면 그게 적지 않은 돈이 되죠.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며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어떤 것들을 추구해야 되겠습니까? 잘 생각하며 살아가야죠. 좀 더 잘 따져봐야 되는 겁니다. 잘 궁리하고 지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살면서요, 너무 쉽게 생각하고 너무 그냥 안일하게 지나치는 것들이 우리를 되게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 궁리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거 생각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다들 그렇게 산다. 별일 없다. 구질구질하게 그런 거 한두 개 그런 것까지 챙기며 살면 인생이 피곤하지 않느냐. 뭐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말을 해야 됩니다. 근데 잘 따져봐야죠. 정말 그러한지, 혹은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삶은 어떤지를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짜 부자들, 진짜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어 있는 사람들은요, 지독하다 싶을 정도로 절약하며 삽니다. 저축하며 살죠. 그리고 욕심 부리지 않습니다. 분수시킬 줄 알고요. 그렇게 해서 자산을 모아서 수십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근데 그들의 그 모습을 보면요, 티가 잘 안 나죠. 왜 안 납니까? 티나게 살아봤자 이득 없다라는 걸 너무도 잘 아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이제 모습을 지키며 삽니다. 나대지도 않고요, 떠들어대지도 않고 조용조용 지내죠. 그런 것들을 잘 좀 봐야 됩니다. 잘 좀 살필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어떻게 살아갈지, 어떻게 지낼지도 또 지켜봐야 되는 거고, 삶이라는 걸 잘 좀 생각해야 되겠죠. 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누가 뭘 하든 간에 잘 생각하며 지내야 되는 거죠. 잘 좀 따져봐야 되는 거죠. 궁리해야 되는 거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떤 것들을 그려봐야 될지도 또 생각해야 되는 것 같고요. 저도 이제 제 스스로한테 되돌아봅니다. 제가 제일 쓰는 큰 돈이 뭘까? 제 자신한테는 그냥 제가 이제 글 쓰는 걸 좋아해서 GS25C에서 나오는 유어스라고 하는 노트 있거든요. 그 노트 사는 거, 스프링 노트 하나 사는 거, 그 다음에 동서 카누 스틱 커피 그거 사는 거, 이거 두 가지가 저한테는 가장 크게 이제 들어가는 돈이죠. 가끔씩 이제 서점에 가서 책 사는 거. 요즘에 뭐 책을 너무 많이 집에 놔둬서 이제 책을 더 이상 사는 건 좀 눈총이 보여서 책은 못 사고 있는 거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나중에 꿈이 이제 애들 키우고 나면 집에 이제 서재를 만드는 게 제 꿈이죠. 서재 만들어서 그 서재에서 이제 책 놔두고 책상 놔두고 그러면서 읽으면서 책 끄집어내서 읽어보면서 그러면서 살아가는 게 제 로망입니다. 뭐 별것 아니네, 대단한 거 없네 이렇게 얘기하지만 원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꿈이라는 게 저 같은 사람들의 꿈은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에요. 그냥 고만한 고만한 것들이다라는 겁니다. 잘 생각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죠. 잘 좀 봐야 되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어떻게 그려갈지, 어떻게 만들어갈지 또 두고 봐야죠. 살아간다라는 게 뭘지 곰곰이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게 있어서 쓸데없이 지출되는 것들 틀어막아야죠. 조절해야죠. 그런 것들 관리하고 지내야죠. 그런 것만 조심하고 살아가도 그래도 삶이 지켜지는 것 같습니다. 잘 생각하며 살아가야죠. 잘 따져봐야죠. 그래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든 마음 잘 먹고 잘 애쓰며 살아가야죠. 어떻게 살아가는 게 맞는지, 나는 어떻게 지낼지, 하루하루를 그냥 착실하게 성실하게 살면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마음을 먹어봅니다. 요즘은 <clears throat> 소화가 좀 잘 안 돼서 그런지 밤에 좀 자는 게 조금 힘들 때가 있긴 하더라고요. 이것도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봅니다. 소화기관이 이제 왕성하게 활동을 못해서 그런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이러면 이럴수록 좀 더 운동 더 열심히 해야겠다. 더 성실하게 살아가야겠다. 더 이제 나를 좀 잘 좀 지켜나가기 위해서 좀 잘 애써야겠다. 신경 써야겠다. 이런 마음들이 많이 생깁니다. 앞으로 살아가면서 살면서 어떤 모습을 좀 더 해야 될까, 뭐 그런 궁금한 것도 있고요. 이런저런 넋두리를 하며 삽니다.
쓸데없이 나가는 것들, 헛돈 쓰는 것들, 그걸 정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더 하게 되는 거죠. 그런 것만 신경 쓰고 살아도, 그런 것만 조심해도 그래도 삶이 조금이나마 나아지지 않을까라고 보는 겁니다. 잘 살아가야 될 텐데, 별일 없어야 될 텐데 라고 스스로에게 얘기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 할수록 뭐라고 얘기하냐? 지금 열심히 살아가야겠다라고 말입니다. 이렇게 나이 들어서 허우적허우적거리면서 정신 못 차리고 사는 그런 삶을 살 것이냐, 아니면 그래 아주 잘 살진 않아도 그래도 꾸준히 착실하게 살면서 나의 일상을 다듬어가며 그러며 지낼 것이냐, 스스로에게 묻고 얘기 나누고 그러면서 살아가야겠다라고 마음먹습니다. 어쨌든 우리는요, 뭔가 좀 더 괜찮은 것들, 희망찬 것들을 바라기도 합니다. 잘 모를 때도 있고 답답할 때도 있고 뭔가 안 풀릴 때도 있겠지만 그래도 잘 헤쳐나가 보자, 잘 만들어 가보자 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그렇게 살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말입니다. 잘 살아가야 될 텐데, 잘 지내야 될 텐데 말입니다. 언제쯤이면 좀 나아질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생각보다는 지금 하루하루에 충실하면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또 더 이제 신경 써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도 찬찬히 좀 따져봐야겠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신경 쓰며 살면 그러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을 추구하며 지내야 되겠죠. 별일 없는 삶을 말입니다. 이상입니다.